그래도 세상은 살아갈 만한 세상입니다. 사계절 봄, 여름, 가을, 겨울. 봄은 꽃 피고 여름은 물놀이하고 가을은 단풍이 들고 떨어지고 겨울은 흰 눈이 수북수북 쌓이면서도 사계절은 바뀌어도 사람은 어찌 변하지 않는겨. 진짜 사람 안 변하네요. <laughs> 제가 볼 때요, 진짜 안 변하네요. 제가 성은 이 강씨거든요. 아이고, 강씨요, 고집만해요. 그래서 아이고, 삼 대가 망했다고 하는데 무슨 삼 대가 그 할아버지, 아버지, 예, 손자까지 이렇게 하는데 저는 참 고집을 고치려고 합니다. <laughs> 아이고, 우리 아버지 그때 경찰 공무원인데 하여튼 모범 경찰관 해가지고 대통령 표, 표창까지 받았는데요. 아이고, 그 시계 고집 그 말도 안 해요. 말도 안 해요. 하여튼 석 달 열어갑니다. <laughs> 아이고, 우리 아들이 가서 그 빌고 우리 손자 가서 빌고 <laughs> 빌고 아이고 빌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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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 참. 예. 사계절 봄 여름 가을 겨울 벼는데 어찌 사람은 안 변하는지. 단 한 가지, 내가 변하면 됩니다. 관점을 바꿔 생각을 버리고 네티튜드 태도를 바꾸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 그래도 그래도 살아가야겠죠. 아이고, 이 세상을 보면은요, 참 기한 전에 예 죽어간 사람이 너무나 많네요. 아이고, 자살한 사람이요, 일 년에 일만 오천 명인가 일만 팔천 명인가 모르는데 참 이게 왜 죽는지. 옛날에 나도 죽으려고 <laughs> 했었는데 참 자살 거꾸로 하면 살잔데요. 참 살아가야 되는데 아이고, 이 청소년들이 어 낙엽 떨어지듯이 이게 먼저 간다네요. 참, 예. 어쩌을까요? 참, 예. 우리 기성세들이 잘 태어야 되는데 어 예? 결혼하면 아파트 한 대 딱 주고 분유값 그저께 다 대주고 잘 살고 이래야 되는데 참 안타깝습니다요. 참 어떤 회사는 예? 그 뭐야 애기 낳으면 일억을 준다든가 뭐든지, 아이고 참 이게 어떤 회사인가 모르겠지만 참 그렇게 해야죠. 아이고 결혼하면 그냥 아파트 아, 임대라도 그냥 끝까지 주고 우유값도 주고 어, 일억도 현찰도 주고 어 이렇게 풍족하게 넉넉하게 여유롭게 풍성하게 살면 어찌겠습니까? 아이고 나도 그런 <laughs> 마음이 있는데 좁게 격려해 <laughs> 핑계지만 그렇게 살라고 합니다. 아름다운 세상, 풍족한 세상, 행복한 세상, 서로를 믿고 가는 세상 만들어 만들어 봅시다. 좀 주면서 웃으면서 기뻐하면서, 당신이 기뻐할 때 내가 기쁘고, 당신이 행복할 때 내가 행복한 사람, 당신이 슬퍼할 때 내가 슬퍼할게. 친구야, 우리 같이 손잡고 가자. 그래도 손잡고 가야 그래도 담쟁이 넝쿨은 넘어야 된다고 하잖아. 우리 담쟁이 넝쿨처럼 함께 넘어가 보자. 이 험난한 세상을, 저 아름다운 세상에, 저 아름다운 낙원에, 저 행복한 세상에 한번 걸어가 봅시다. 우리 손잡고 또 손잡고 서로 기대하며 서로 의지하면서 발을 한데 모아서 손을 한데 모아서 어깨를 서로 모아서 서로 어깨를 등치면서라도 우리 따뜻한 손길, 다정다감한 손길로 우리 서로를 위로하며 격려하며 세워주며 그렇게 살아갑시다. 아, 왜 그래? 아, 눈물이 나네. 아유, 내가, 아, 이거 내가 사나이인데 왜 이렇게 눈물이 약간가 모릅니다. 그런지 나도 몰라 울고만 싶은 마음 너무나도 그 사랑에 상처만 깊었는지 이제 안 울라고 그러는데 이거 예, 그 이번엔 이제 바꾸었어요. 그 송도가 네 박자를 한번 봅시다. 짠짜라란 짠짠짜라란 짠짠 네 박자 속에 그래도 웃고 저래도 웃고 그래도 웃자 짠짠 짜라라라 짠짠 짠짠 짜라라란 짠짠 그래도 웃자. 상처가 있어도 근심이 있어도 염려가 걱정이 있어도 그래도 웃고 살자. 그래도 웃고 살자. 사 최고의 라면 독도 라면이었습니다. 독도에서 알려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 독도는 내가 지킨다. 아, 이거 독도 홍보대사 내가 하면 잘할 것 같은데. 감사합니다.